감사합니다. 아, 울 뻔했어요, 여러분. 네. 행복해요. 여러분들끼리 준비해 오신 건가요? 네. 음, 너무 행복하네요. 네, 오늘 어, 방금 불렀던 곡 노래가 좋아는 제가 어, 곡을 받자마자 그냥 바로 어, 뭐 한 진짜 한 이십 분 정도 만에 써내려간 가사예요. 네. 그만큼 이제 진심을 담은 이제 가사죠. 이제 가장 참, 음, 여러분들 앞에서 더 당당해지고 더 오랫동안 사랑받고 싶고, 어, 더 자랑스러워지고 싶고, 음, 그런, 어, 가수가 되는 게 이제 제 꿈이니까 그 꿈에 다가가려면은 노래를 잘해야 되고 또 노래가 좋아야 되니까. 네, 그래서 제목을 노래가 좋아요. 네, 저도 이제 알아요. 세상의 광활함을 압니다. 네, 가사에 나와요. 세상의 광활함을 알지만 무대만 내 세상이야 라는 가사가 있어요. 네. 아주, 어, 아주 지루할 정도로, 아주 재미없을 정도로, 어, 아주 참 뭐랄까 사귀기 싫을 정도로, 네, 처박혀서 연습만 하는, 처박혀서 음악만 하는, 어, 그런 삶을 계속 살아왔어요, 지금까지. 어, 이제는 좀 더 다른 방식으로, 어, 노래를 좋아하고, 어, 그게 정말 여러분들한테 좀 더 좋게 들리길 간절히 염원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노래가 좋아하고 불러봤습니다. 네. 여러분 사 년 만에, 어, 콘서트요. 사실, 어, 입대 전날, 입대 전날에도 에이디 헤븐 곡을 써서 녹음을 시켰고, 입대 전날에도 콘서트를 했어요. 네. 그리고 바로 입대하고, 입대가 끝나자마자 바로, 음, 방송을 하고, 바로 계속 노래만 주창 계속 쉴 틈 없이 계속 했죠. 저도 신기했어요. 어떻게 내 몸이 이렇게 버틸 수 있을까. 그냥 다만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. 안 놀았어요.
음, 안 놀고 뭐 술 안 마시고 뭐 그런 것들, 예, 안 놀고 더 열정을 더 부추기는 일들을 하는, 찾아 하는 것들, 그러니까 뭐 뮤지컬에 도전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, 뭐, 뭐 다 남자 아이돌 가수들에게 곡을 써서 주어본다든지, 어, 새로운 스타일의 노래를 뭐 제 앨범에 넣어서 불러본다든지 가사 내용을 바꿔서 해본다든지 여러 가지 도전을 하다 보니까 어, 제 열정은 멈추지 않고 그 열정이 계속 어, 저를 노래하게 만드네요. 네. 뭐 이런 여러분들의 박수 덕분인 거죠, 결국엔. 할 줄 아는 게 이것밖에 없어서, 네, 할 줄 아는 게 이것밖에 없고, 어, 여러분들이 이거를 제가 안 하면은 영원히 등을 돌려서 저를 떠날 것 같아서 음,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래를 합니다. 네. 제 노래의 음정 박자가 어떤, 어쨌든 발성이 어쨌든 항상 연구하고 연습하고 고민해요. 하지만 저는 좀 더 다른 욕심이 있어서 어, 많이 아쉬움을 자아내기도 하죠. 가끔, 때론 또 많이. 음. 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도 차차 다 없어질 거라고 약속드립니다. 네. 얼마 되지 않아서. 한 내년? 내후년? <laughs> 네. 하여튼 이 여러분들이 저에게 던져준 어, 이 종이 쪽지, 뭐 비행기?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, 종이 쪽지잖아요. 여러분들이 던져준 비행기와 감독님이 날려주신 이, 이것들, 네, 에 대한 어, 보답의 말이었어요. 네. 자, 이번에는 분위기를 좀 바꿔서 이런 감동적인 노래가 좋아, 뭐 이런 감동적인 것보다 우리 현실적인 얘기를 해요. 네, 정말 현실적인 거. 여러분, 제가 마이크를 들면은 이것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. 더 벌어야지. 아셨죠? 하나, 둘, 셋. 한번 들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돈 많이 법시다.